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탄의 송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원수는 사람들에게 갖가지 감정을 심어주는 일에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넘어뜨리는 기술이에요. 감정을 자꾸 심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사탄은 사람을 기쁘게 할 수도 있고 슬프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러니 이런 능력자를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질 수밖에 없어요. 본질적으로 질 수밖에 없어요. 오직 성령님의 이 그 권능을 덧입어서, 응? 곰이 주인은 믿고 막 덤벼드는 것처럼 전쟁에서 그래서 곰을 나중에 주인이 쓰러뜨려 줌으로 해서 그 개들이 막 이기는 것처럼 그거 우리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약자예요. 우리가 무슨 영물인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슬프게도 하고 기쁘게도 할 수 있다는데 못 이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성령님 붙들고 항상 깨어 있으면서 분별을 유지하고 거룩과 경건을 항상 가지고 저, 저, 늘 내 안에 품고 가면은 훨씬 더 덤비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좀 섭섭해 드릴 수도 있지만 섭섭하시지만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받아들이면 좋겠어요. 뭐냐? 내가 넘어질만 하니까 넘겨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시인하시던 안 하던 이건 사실이거든. 내가, 내가 자꾸 넘어질만 하니까 자꾸 넘겨드리고 오고 넘겨지니, 넘어뜨리, 넘어지니까 자꾸 넘겨드려요, 사단이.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넘어질만 하지 않도록 우리가 유지를 자꾸 해야지, 우리 자신을. 그리고 넘어지지 말아야 돼. 그걸 빨리 분별하고 그 권능을 덧입혀서 물리치는 걸 자꾸 깨트려 보시면 오기 전에부터 깨트려 버리기 시작하면 사단이 못 오죠. 아, 저기는 근접만 해도 벌써 알아제끼, 알아버려, 알아버려서 물리치니까 못 오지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넘어지니까 넘겨드리는 것처럼 넘어지지 않고 먼저 알아서 물리치기 시작하면 사단과는 자꾸 이제 사단이 영향을 미치거나 자꾸 못 살게 구는 것들이 훨씬 줄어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그런 데까지 갈 수 있도록, 그런, 그, 그런, 그, 데까지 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지도인도를, 권능을 덧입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나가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보다 더한 단계도 갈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래요. 그 이제 뭐 제가, 제가 뭐 약, 뭐 그런 정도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coughs> 지금 생각을 해보네요. 이런 얘기를 서로 나누면서. 또 사람이 속으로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고, 이게 다 사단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능력자라는 거예요. 사람이 속으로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대요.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유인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 얼마나 사단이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으니 우리를 얼마나 넘어뜨리기 쉽게 생각하겠어요. 이런 것들에서 분별이 착착 돼서 속지 않아야 되는데 이거에서 벗어나서 이기려면 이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수시로 넘어지는 거예요. 수시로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회개하고 그, 그, 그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에게 잘못이 없다고 생각될 때 자기 감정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게 자기 부인이 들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섰다 하면 넘어질 거 걱정 안 하는 말이 너무 하나님이 우리한테 진짜 주시는 말씀이에요. 영적으로 가보세요. 언제든지 어떻게 넘어지는지 진짜 알지도 못할 만큼 방법으로 넘겨드리니까요. 왜냐하면 종종 우리는 실제로 잘못되어 있는데도 옳다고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육신이라, 육신의 잔재가 남아서 자꾸 그 기준, 그 생각, 그 관점이 살아있어 이런 게 있어요. 완전히 떨어져 나가면 그거 완전히 결별되면 그, 그, 저, 이런 일은 없는데 우리가 아직 덜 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잘못이 없는데도 잘못되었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겠어요? 사단이 하는, 사단이 일으키는 일들의 행, 행태의 모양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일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오, 이거 사단이 지금 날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네? 이렇게 하시면 무조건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성령님은 그런 일 절대 안 하시거든요. 그것은 느낌일 뿐 실제적인 근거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느낌이 어떻든 간에 우리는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느낌을 확실하게 시험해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확인해야 되듯이 이런 느낌이나 이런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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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속삭임이나 이런 것에 냉정하게 관찰하고 저 분별을 하고 그 다음에 성령님한테 다시 확인해야 되는 일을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넘어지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송사에 대하여 중립적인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송사의 출처가 어디라는 확신이 생기기 전에는 함부로 행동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송사를 했다고 해서 그것이 보통은 자기 약점과 자기가 속이려고 사단이 속이려고 오는 것이니까 얼마나 우리가 그럴듯하게 생각이 들 만한 것을 이야기하고 송사를 걸겠어요. 그거에 절대로 홀딱 그렇구나, 아 맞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다시 심각하게 다시 생각하고 신중하고 정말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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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시 돌아보면서 정말로 신중한 행, 행위, 저, 저, 신중한 행동을 하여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절대 성급해서는 안 됩니다. 덥석 그렇네, 잘못했네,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빌지 않아도 될, 회개하지 않아도 될 것을 회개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회개 안 할 걸 회개하게 되면 회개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그건 아주 어려운, 그, 저, 꼬이는, 꼬이는 문제의 시발점일 수 있어요. 그것이 성령의 책망인지 악령의 공격인지에 대하여 확신이 설 때까지 조용히 기다려야 합니다. 조용히 기다려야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 성령님께 분별을 부탁드리고 조용히 있으면 되는 거죠. 나가지 마야 돼요. 그, 그것에 대해서 일체 한 발짝이라도 나가든지 뒤로 가든지 절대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잠잠히 있는 거예요. 만일 그것이 성령에 속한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솔직하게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현재의 기, 기다림을 확신이 없기 때문이지 반항심 때문이 아닙니다. 기다리는 것을 저 반항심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요. 이거는 우리가 반항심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돼요. 성령님께서 반항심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이미 아시죠. 그러니까 성령님 걱정을 할 거 없어요. 사단이 하는 경우는 너 반항할 거야? 막 이렇게 덤비지요. 사단이 그렇게 속이지 않겠어요? 여러분 생각에? 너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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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순종 안 해? 막 이렇게 나가지요. 이거 반드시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성령님께서는 너 왜 순종 안 하냐? 이렇게 안 따져요. 그저 잠잠히 기다리시지. 그러면서 너 반항하냐? 막 이렇게 안 해요. 성령님은. 사단이니까 방한, 반항하냐? 막 이렇게 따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명심하셔서 영적 전쟁을 하시면 사단의 송사쯤 정도는 탁 치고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 승리 딱 하면 다음 단계에 넘어가는 거거든요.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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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해나가는 거예요. 피, 피가 나, 나도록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계속 숨 떨어질 때까지 해야 된다니까요. 그거를 막 어렵고 힘들어 하시지 마세요. 즐기세요. 왜냐? 내가 싸우는 것도 아니잖아. 최종적으로, 결론적으로는 저, 저 성령님한테, 하나님한테 가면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결과를 다 이미 확정해놓고 싸움을 하는 것 뿐이에요. 단지 결과를 확정한 결과를 우리가 인정해드리고 그것을 저, 저 의지를 하고 그분을 자꾸 도움을 요청하고 그분이 와서 오셔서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걸 온전하게 우리가 잘 모셔드리고 인정해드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맹판 깨, 깨지고 지는 거예요. 매번 매번 지는 거니까. 그것에 능숙해지면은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실 수도 있는데 왜요? 그러니까 우리 신경 쓸 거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순전히 외부로부터 오는 힘에 의해 사람들에게 죄를 자백하는 일은 절대로 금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냥 양심의 책망이 온다고 해서 덥석 그냥 회개한다고 그러면 이건 정말로 골치 아픈 문제가 된다니까요. 왜냐? 하나님한테 가짜 회개를 해야 되지. 그럼 하나님이 가짜 회개를 또 회개를 용서를 해줘야 되시느냐? 나는 그 회개 안 받아주실 것 같아. 그러면 나도 모르게 가짜의 틀에 나도 모르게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체인, 체인 돌아가는 데다. 그럼 체인 돌아가는데 말려, 말려 걸려 들어가면은 이건 예자, 예사심 들여서는 그거 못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속지 말라는 거지. 신중하게 기다리는 거예요. 반항하냐? 그런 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반항하냐? 이거는 무조건 사단이 하는 거니까. 그걸 우리가 알고 미리 알고 대처해서 그것들한테 넘어지면 안 된다 이거예요. 넘어지면 우리가 훨씬 더 고달퍼져요. 넘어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수가 가끔 우리로 하여금 사람 앞에 죄를 자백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게, 이게 사단이 얼마나 능력자입니까? 응? 사람들 앞에 이? 가짜 저 회개를 막 하게 자백하게 또 만든다잖아요. 이걸 뭣도 모르고 이게 정말로 맞는 줄 알고 내가 그런 일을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정말로 했는가 보네. 야, 이게 양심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틀림없이 성령께서 하시는 것 같으네. 양심에서 나오는 게 아니죠. 출처부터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속기 시작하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막 엉터리 자백하게 되고 막 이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깨어 있어야 되고 분별을 유지하고 거룩과 경건을 가지고 항상 내 안에 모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면 이길 수 있어요. 빵 하고 총 쏘면 곰이 넘어지잖아요. 지까지 게 무슨 총한테 무슨 재주로 버티게요. 하나님의 권능하심에 명령하에 누가 뭐 누가 어떤 것이 피조물이 버틸 수가 있어요. 피조물은 그시로 엎어지는 거예요. 그냥 꼼짝 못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백전백승이에요. 단지 우리가 백전백승 하는 것을 백전백승의 경험과 체험이 없으니까 자꾸 하, 이러다 내가 지는 거 아닌가, 나 넘어지는 거 아닌가, 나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이런 그 저 쓸데없는 이 저 것에 빠져들어가지고 나 막 그거에 지금 말려들면은 사단의 꾀죠. 사단의 궤계에 넘어간 거예요. 그러다 보면 못, 헤어나지 못하고 어떤 경우는 한 번 넘어져서 다시 못 돌아오는 수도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응? 한 번 잘못 분, 분별하는 바람에, 속는 바람에, 분별 안 되는 바람에 영원히 못 돌아온다면 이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제 마음에도 이렇게 안타까움이 있, 있는데 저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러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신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덥석 순종한다고 덥석 물고 들지 말라는 거예요.
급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천천히. 잘못하면 말려들면 빠져나오기가 힘드니까 말려들지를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암만 그저 저 체인이 큰 것이 돌아도 거기다 손가락이 넣던지 아니면 옷자락이 말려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말려 들어가서 죽는 거지, 절대로 그 옆에 떨어져서 닿지 않게 만들면 절대 아무리 큰 것이 저 돌더라도 우리랑 무관한 문제예요. 닿으니까 붙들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붙들리고 닿는 게 어떤 문제냐? 성급히 생각하고 성급히 저, 저 움직인다는 거예요. 절대 성급해서는 안 된다. 지금 우리 저 조금 전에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 신중해라. 정말로 신중해야 된다. 이 얘기를 여러분들과 오늘 나누면서, 아, 이게 사단이 정말로 그럴듯한 방법으로 우리를 속이고 있구나. 정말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속이는데 이거 정말 단단히 마음 먹고 영적 전쟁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늘 마음이 깨끗한 상태로 이, 저, 이, 저 분별을 늘 할 수 있도록 예민함을 유지하며 거룩하고 경건함과 내 안의 영을 늘 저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성령님 꼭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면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있을 수 있더라도 신중하고 정말로 급하게 덤비지 말고 성령님께 분별을 요구하고, 또 성령님이 안 되면 우리가 못 물리치면 성령님한테 물리칠 것을 의뢰해드려서 성령님의 권능으로 물리쳐서 이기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영적 전쟁에서 맨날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